아, 이제 십육 일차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울어요. 저 뭐지? 뭐가 이렇게 우는 거지? 이제 아, 짐을 이렇게 좀 펼쳐놓고요. 좀 마르, 마르게 햇빛에 마르게 펼쳐놓고 몽생미셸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은 한 이제 여덟 시 좀 넘었어요. 어, 기침이 자꾸 나와가지고 마스크를 썼습니다. 아, 진작에 좀 마스크 좀 쓰고 잤어야 되는데 너무 소홀하게 생각했더니 감기가 더 심해지네요. 몽생미셸 아침의 풍경입니다. 여기 걸어가기에는 좀 멀어요. 그래서 버스가 이렇게 다니거든요. 보면은 버스 타고 다니기에는 조금 번거롭고 걸어가기에는 조금 시간을 써야 되는, 되는데 이럴 때 자전거가 딱 제격입니다. 제격. 이렇게 보니까 지금 저 초원에 양들이 뛰어노네요. 진짜 평화롭습니다. 그림 같다, 그림. 진짜 여긴 약간 그림인데? 이제 몽생미셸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침이라서 그런지 분주하네요. 청소차도 있고 어, 손님을 맞을 준비들을 막 하는 것 같아요. 분주합니다. 확실히 성들 안에 들어오면은 그 재미가 있어요. 성들은 성만에도 감성이 있어서 하, 이렇게 계단을 계속 올라가야 되고요. 이쪽은 보수 작업 중이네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줄 서 있는 건가? 아, 지금 아직 개장을 안 했나 봐요. 그래서 다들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치 좋다. 저는 이제 열두 시 반 기차를 타러 어, 여기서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내부는 들어가 보지 않고, 어, 가려고 합니다. 거기 올라가네. 어, 이제 캠핑장 가가지고 짐을 풀고 짐을 정리하고 이부헝슈라는 도시에 여기서 이십육 킬로미터더라고요. 거기에 기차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지금 자전거 타고 캠핑장으로 돌아가는데 사람 진짜 많이 오죠. 여기가 프랑스에서도 굉장한 관광지라고 알고 있거든요. 와, 저기 지금 가는 사람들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저 성 안에 지금, 지금 보이는 인원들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미어 터질 것 같은데요 진짜. 이제 캠핑장을 정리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멋있어요. 저렇게 이제 몽생미셸을 떠나서 이봉슈로 가가지고 어, 티이알이라는 기차를 타고 캉이란 도시에 있더라고요. 그쪽으로 가가지고 거기서부터 에트르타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와, 진짜 휴가철인지 와, 지금 몽생미셸을 가려는 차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어, 옆에 니로다, 니로. 아, 스포티지구나. 아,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마을길로 가고 있는데요. 근데 가다 보니까 저기 유로벨로 사 번 길, 어, 사 번 길이란 표시가 나오네요. 아, 유로벨로 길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아, my God. 오늘은 시작부터 체인이 올라갔어요. 와, 어제 멀쩡하더니 오늘 왜 이러지? 제발 집에 갈 때까지만 속썩이지 말자. 제발. 다시 가보자. 어, 지금 이렇게 시, 시골길을 따라서 아, 꼬불꼬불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향하고 있어요. 이제 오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이제 도착한 것 같아요. 아, 저 여기 보인다. 아, 제대로 온 게 맞겠죠? 괜히 불안해. 가레, 가레가 기차역이란 뜻인 것 같아요. 가레, 센트레, 센트레는 좀 다른가? 센트레, 가레. 이분도 계시네요. 아, 지금 한 오십 분 일찍 도착했습니다. 오십 분. 하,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최소한 한 시간 이상은 빨리 오는 걸 목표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만약 아침에 밥을 먹었거나 거기 들어갔다 나오거나 했으면은 아마 굉장히 조바조바 해서 왔을 것 같습니다. 앞에 이런 분도 계시니까 같이 타고 가면 되겠네요.
You have to take a ticket and to say that you have a bike.
Yes. 어, 어, additional ticket?
Because you have a ticket? No.
No, but you need to indicate that you have a bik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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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ave you got your ticket?
Train ticket include bike.
Yes.
Yes.
Okay, thank you.
But you need to say that you have one
어,
ticket, one bike.
One bike?
No, but they will, they will accept.
아, 일하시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휴가를 갔는지 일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화장실 정도는 찾으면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람 찾기가 힘드네요. 또 유럽은 그냥 인터넷으로 꼭 표를 사시고요. 현장에서 표를 사기는 쉽-, <coughs> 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동안 타야, 기차를 타야 돼가지고 물이랑 <clears throat> 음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역 안에서 자판기는 굉장히 비싸요. 이게 거의 물도 이 점 이, 이것도 이 점 이니 거의 삼천 원 가까이 하는 거죠. 각각. 이 마트에 비해서 이런 데 무인 자판기는 굉장히 비싸네요. 그래도 마셔야 되니까. 아, 이제 기차가 올 시간이 됐습니다. 아, 자꾸 이제 기침이 나가지고 좀 눈치가 좀 보이네요. 어, 눈치를 누가 주진 않는데 그냥 저 혼자 눈치가 보여요. 저렇게 쪼로로로 자전거를 세워놓으셨어요. 저쪽에서 타는 건가? 암묵적인 룰이 있는 건가? 어, 따라가야겠다. 자전거. 아, 정신이 없네요. 대충 이렇게 했어요. 와, 되게 좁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어떻게 다 되네요. 일단 가방 풀고 이렇게 할게요. 지금 와, 꽉 찬 거 보이시죠? 자전거. 저도 어디 구석진에 좀 앉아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 앉아서 가야겠다. 구석진에 앉았습니다. 구석진에 앉았습니다. 어, 어, 어. 방금 이게 떨어져가지고 맞았, 어깨를 맞았는데 그게 다행이에요. 지금 거의 백 킬로미터? 이게 돌아서 가는 거리지만 직항, 직선거리로 따지면 백 킬로미터도 안 되는 거리를 지금 사만 원 정도 주고 가는데 참 열악하죠. 근데 여기가 아무래도 몽생미셸 있고 하니까 자전거 타고 오시는 분이 많은가 봐요. 자전거 꽉 찹니다. 아, 자전거 빼줘야 되나? 아.
지금 자전거를 빼야 돼가지고 난리입니다, 난리. 아, 일단은 빼주고 지금 나오면 다시 넣기로 했어요. 자전거를 안에 넣었습니다. 이제는 갈, 어, 휘거나 이러진 않겠죠? 자전거 그렇게 약하진 않으니까. 진짜 이 구역은 자전거 여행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티이알을 처음 타봤는데 그래도 어, 굉장히 자전거에 관대한 것 같아요. 어, 어떻게 해서든 다 실어주려고 하고 하는 게 참 좋습니다. 이제 캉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나갈 준비. 꽤 복잡하죠.
Chers voyageurs, nous arrivons en gare de Caen, notre terminus. Nous serons reçus sur la voie C.
드디어 기차에서 내렸습니다. 여기도 정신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엘리베이터 타야 되나? 캉에 도착했어요. 어, 계단은 뭐 자전거를 다들 들고 내려가가지고 저도 조심스레 들고 내려갔고요. 대신 들고 내려가니까 이렇게 끊기잖아요, 페달에. 그래도 올라올 때는 에스컬레이터가 있어가지고 어, 편하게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약, 약국도 가고 감기약도 좀 사고 밥도 먹고 그 다음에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가지고 캠핑장이 있더라고요. 이제 캠, 바다 쪽에 캠핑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역전 앞이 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어, 느낌도 있고 이렇게 가게들도 많고 해가지고 저는 뒤에 버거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버거로 먹으려고요, 점심. 드디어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와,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먹어야 되겠어요. 이게 한 십, 십육 불? 십육 유로 정도 하더라고요. 와, 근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제 점심을 먹었습니다. 이십 점 육 유로. 근데 저는 사실 와서 유럽 와가지고 햄버거가 그렇게 맛있었던 적이 없어요. 저는 그냥 맘스터치에 있는 불고기 새우버거, 아, 불고기 새우버거나 롯데리아 이런 데가 더 맛있습니다. 이게. 아, 약국 좀 들렀다 가야 되겠어요. 기침이 너무 나서. Thank you. Thank you.
이게 목이랑 코에 괜찮은 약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걸 샀어요. 한 칠 점 구 유로, 팔 유로 정도 하니까 한 만 삼천 원? 꽤 비싸죠. 우리나라 약값에 비하면은 비싼 것 같아요. 이 도시가 낮에 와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어, 시내도 아까 역전 앞에도 너무 잘 되어 있고 해가지고 되게 평화롭게 느껴져요. 근데 좀 전에 일단 감기약 먹고선 출발했는데 타자마자 체인이 한번 또 올라가가지고 다시 한번 맞췄습니다. 아, 여기가 그래도 바닷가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저쪽으로 강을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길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와, 바람이 엄청 부네요. 지금 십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아, 오는 길에 십 킬로미터 동안 세 번을 고쳤어요. 지금 체인이 지금 너무 자주 올라가. 아무래도 오늘은 그냥 정해놓은 데까지만 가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더 가볼까도 했는데 지금 십 킬로미터 동안 체인이 세 번이나 문제를 일으킨 거 보면은 이 십 킬로미터 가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바람이 되게 세죠. 보면은 참 좀 희한해요. 물은 밑으로 내려가는데 바람은 거꾸로 거슬러 부니까 참 이 모양이 뭔가 좀 이상합니다. 바람이 엄청나죠. 경치도 희한하고. 와, 봐봐요. 와, 바람이 엄청 세게 붑니다. 진짜 바람 장난 아니다. 어, 자전거 너무 좋다. 올라가라. 환장하겠어, 환장하겠어, 환장하겠어. 이제 숙소가 가까워지고 있고요. 바다 마을에 왔는데 아직까지 바다는 못 봤어요. 저쪽에 바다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일단 캠핑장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저기 저기 저기. 일단 캠핑을 해놓고 바닷가를 보러 가든지 해야 되겠어요. 일단 자리는 있어야 되니까. 뭐야, 꽉 찼다는 건가 설마?
Bonjour.
어, 잠깐만. I want camping.
Oui. Ah non, I'm, I'm totally full.
Full?
Fully. I'm sorry.
Oh my god, sorry. Oh my god. Full이네, full.
Yes.
You live the main street on your left, seven, eight hundred meters.
Yes. 아, 여기?
Oui, là.
아, ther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요 근처에 아까 지나오다가 보, 봤던 데 가보라고 하시네요.
Maybe, huh? I don't sure, but you can, you can try.
어, 오케이.
Okay.
Thank you. 아, 여기 평점이 제일 좋아하는데 좀 아쉽네요. 어쨌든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좀 한가하네요. 여기도 뭐 샤워실도 있고 다 있겠지? 와, 지금 여기는 건너뛰고서 나머지만 한 네다섯 군데 간 것 같은데 전부 다 꽉 찼어요. 수영장이 있고 좀 웬만큼 괜찮다 싶은 데는 꽉 찼습니다. 하, 여기도 그나마 자리 있어서 다행인데 여긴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긴 해요. 어, 다른 데보다는 한 만 원 정도 더 싸긴 합니다. 아, 만 원 더 주더라도 더 좋은 데 가고 싶은데 없네요. 그래도 샤워실만 잘 돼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텐트 치고 그 다음에 빨래하고 씻고 씻고 빨래하고 그다음에 핸드폰도 지금 좀 충전 좀 맡기고 오니까 벌써 여덟 시네요. 저녁은 굶거나 근처 식당 가서 먹어야겠네요. 일단 좀 피곤해가지고 오늘 많이 안 탔는데도 피곤합니다. 하, 그래서 그래서 가만히 누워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빨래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동안 못한 빨래들도 그냥 오늘 싹 했거든요. 이제 집에 돌아오고 싶네요. 어. 아, 특별히 배가 고프진 않지만 그래도 아, 마땅한 식당이 있으면 가서 저녁 좀 먹으려고요. 아, 바다 같은 바다가 나왔다. 드디어 몽생미셸에서 보지 못한 드디어 바다 같은 바다가 나왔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엄청 예쁜 바다는 아니다. 저쪽 더 내일이나 모레쯤 가면 아마 좀 맑은 바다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유럽 여행 와가지고 산과 호수와 강과 바다까지 볼만한 거는 다 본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오니까 사람들이 어, 검은 통에 홍합 요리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찾아보니까 moules frites? 뭐 그런 홍합 요리라고 하는데 일단 그거 basic 제일 기본적인 걸 시켰습니다. 아, 와인이나 맥주가 엄청 먹고 싶은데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그냥 뭐 ginger beer? 뭐 그런 음료가 있어서 그거 시켰습니다. 이제 삼 일 남았습니다. 삼 일을 어떻게 보낼지 참, 음, 자전거가 많이 도와줘야 될 텐데. 어, 홍합인데 우리나라 홍합찜이랑 뭐가 다른지 한번 봐야겠어요. 이게 이제 ginger beer라는 거네요. 맥주는 아니고 좀 시원한 음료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그냥 스프라이트인데 생강 맛이 나네요. 감기에 좋으려나? 우리나라 홍합요리랑 똑같은데 좀 맛있다. 근데 맛있어요. 작아가지고 알맹이는 되게 조그만하네. 근데 하나하나가 되게 맛있네. 지난번 굴도 그렇고, 와, 해산물은 확실히 맛있는데요. 이게 벨기에 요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벨기에 요리 들어있는 거 보면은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 야채랑 이거랑 이거 이거 뭐지? 양파인가? 응, 양파구나. 양파 들어있고 한 개 한 개 까먹으려니까 안 되겠어요. 그냥 손으로 들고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 이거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양파랑 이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얘만 들어가면은 우리나라 홍합탕. 우리나라 홍합탕도 되게 맛있어가지고.